오늘 말씀은 갈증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눌 겁니다. 여러분들 날씨도 덥고 근데 갈증이 좀 나시죠? 네. 자, 오늘 갈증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살펴볼 텐데요. 어, 인간에게는 늘 뭔가를 욕망하는 갈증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갈증 중에서 내가 더 원하는데 되지 않아서 갖게 되는 게 뭐냐면 우리 컴플렉스라고 하죠. 우리의 약점입니다. 약점. 네. 그래서 우리는 모두가 다 약점을 갖고 있죠. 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어떤 약점이 있으세요? 네. 우리 하미주애가 어렸을 때 이런 얘기했어요. 기억이 아마 안 날 건데 저는 생생하게 기억하는데 하음이가 그랬어요. 아빠는 머리가 길면 좋겠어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주애가 어렸을 때 뭐라 그런지 아세요? 그럼 안 돼! 그럼 엄마가 두 명이잖아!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빠 설교 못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laughs> 이게 적어놓은 글귀가 있는데, 네, 우리가 새가족 이렇게 초청 예배할 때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저를 이렇게 소개하고 제가 목사입니다 이렇게 하는데 보통 제가 목사라는 걸 잘 안 믿어요. 안 믿는데 어떤 친구가 어, 로비에서 만났는데 어, 목사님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처음이다 이렇게 얘기해 준 사람은 어, 그랬는데 그 친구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레슬링 선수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 몸매가 좀 퉁퉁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그 사람은 다 완벽한 존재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조금씩 부족해요. 그래서 근데 조금 부족한 사람을 만나면 어떠냐면 어려움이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나도 부족한데 또 연약한 사람을 만나면 이게 훨씬 더 힘들어요. 그렇죠? 예. 왜 저를 쳐다보세요, 다들? 네. 어, 제가 이번 주에 서진교 목사님을 만났는데 서진교 목사님은 그 사모님하고 아이가 한 명 있는데 지율이라는 아이인데 그 아이가 이 한 살, 두 살 때부터 뇌가 아파갖고 어, 잠을 못 자고 이십사 시간을 계속 울었어요. 그래서 병원에 가니까 아, 그냥 아이 때는 그냥 아프죠. 그래갖고 이 년 동안 아프다가 병원을 딱 소아과 전문의를 갔는데 한 분이 이 뇌에 문제가 있는 것 같다. 그래서 뇌를 찍어보니까 이 뇌가 굉장히 평범하지 않고 뇌전증도 있고 뇌가 아픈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 아이에게 그때부터 이제 뇌약을 먹이니까 잠을 자는데 그래도 밤에 길게 자면 세 시간, 네, 그래서 새벽 한 시부터 한 다섯 시까지는 깨워서 계속 엄마 아빠를 불러서 엄마나 아빠가 잠을 잘 못 자는 거예요. 지금도. 그래서 그 사모님을 이렇게 만났는데 사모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 지율이가 아직 이제 평범한 아이 또래보다 뇌전증도 앓고 있지만 그 발달장애도 앓고 있어서 아, 잘 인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가지를 가리키는데 몇 번을 가리켜야 되냐면 떼를 써도 천 번을 가르쳐줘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를 가르쳐주는데 수저를 잡는 것도 힘들어서 일반 아이들은 빨리 잡지만 이 아이는 보조기구를 써서 수저를 하는데 굉장히 오래 걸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정말 쉽지 않겠다. 우리 부모도, 우리 부모도 부족한 부분이 있는데 자녀가 또 어려움이 있으면 훨씬 더 어려운데, 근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래도 부모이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는구나. 우리가 사람을 포기하는 거는 내가 부모이면 포기하지 않아요. 내가 부모이기 때문에 내 자녀를 향한 마음이 멈추지 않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상대방을 빨리 이렇게 헤어지고 신경 안 쓰고 하는 거는 내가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빨리 절단하고 절교하고 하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읽어보면 사마리아라는 여인을 만났잖아요. 근데 여인을 만났는데 사실 예수님은 이 지도를 보시면 유대인들은 대부분 이 지도에서 이 사마리아를 관통해 가지 않고 이렇게 옆으로 해서 요단강을 건너서 길은 멀지만 저 위에 갈릴리로 갔어요. 왜 그러냐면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 당시에 문제가 있다라고 유대인들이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 당시 유대인들은 유대인들하고 결혼을 해야 되는데 이방 사람들하고 마구 결혼을 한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것을 받아들일 수 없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만나는 것조차 싫어했기 때문에 다 먼 길이지만 둘러서 갔다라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둘러가지 않았어요. 그렇죠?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로 가셔서 사실 이 사마리아 여인, 그 여인을 오늘 만났습니다. 이 장면에서 이렇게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이 대화를 나누는 건 되게 평범해 보여요. 그죠? 되게 평범해 보이는데 하지만 여기에는 장벽, 어려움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세 가지 정도 어려움이 있었는데 첫 번째는 문화적인 장벽이에요. 지금도 우리 중동의 여인들을 보면 이렇게 다 가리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우리도 이렇게 다음 주에 예배하러 복장을 이 복장으로 할까요? 다 가리고. 네. 근데 그 중동에 제가 이렇게 가보니까 중동의 여인들이 밥을 먹을 때 어떻게 먹냐면 이거를 다 가리고요. 밥을 가리, 밥을 먹을 때 이걸 가리고 이 넣을 때만 이렇게 들어서 넣고 다, 다시 내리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더운 것도 덥겠지만 이 문화적으로 여자가 특히 남자랑 대화하는 건 있을 수 없어요. 네. 그리고 이렇게 밖에서, 밖에서 이렇게 대화하는 건 있을 수 없어요. 이게 여자가 남자랑 이야기하는 것, 그거는 굉장히 쉬운 일은 아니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아주 쉽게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걸었고, 사마리아 여인은 어, 우리 문화적인 장벽이 있는데 이분이 왜 갑자기 나한테 얘기를 걸어주지? 약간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종교적으로도 장벽이 있었어요. 종교적으로. 어떤 장벽이 있었냐면, 여기에 있는 터가 뭐냐면 사마리아에는 우리 예루살렘 유다 사람들 싫어하니까 자기들이 이 사마리아 지역 위쪽에, 지금으로 얘기하면 북한 같은 위쪽에다가 자기네 예배터를 만들어버린 거예요. 베델에다가. 그래서 이제는 예루살렘 안 가도 돼. 우린 여기서 우리끼리 예배할 거야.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이 자기들만의 예배 공간을 만들었고, 사마리아 사람들은 사마리아 오경이라고 해서 자기들만의 성경을 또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유학할 때 성서학을 공부를 했는데 이 사마리아 오경에 성경이 조금씩 달라요. 왜 그런지 아세요? 이 자기네들이 원하는 대로 성경을 조금 조금씩 바꿔놨어요. 그래서 사마리아 오경이라는 게 성경이 따로 있어요. 유대인들이 갖고 있는 성경과는 또 다른. 그래서 종교적으로도 조금은 달랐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달랐던 건 뭐냐면 윤리 도덕적인 장벽이 있었어요. 유대인들이 이 사마리아 여인을 보고 사마리아 남자를 봐도 뭐라고 취급했냐면 그 당시 개라고 생각을 했어요. 개. 여러분을 누가 이렇게 만나는데 이 개 같은 자야 이렇게 얘기하면 기분이 어떻겠어요? 어, 벌써 기분이 안 좋으시죠? 근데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을 상종조차 해서는 안 돼. 그런 존재로, 왜? 윤리 도덕적으로 굉장히 타락한 사람으로 봤기 때문에 그래요. 유대인도 타락했겠지만 사마리아인들은 훨씬 더 윤리 도덕적으로 타락했다. 그래서 이방인들하고 결혼도 쉽게 했고, 그리고 자기들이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도덕적인 삶을 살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왕따를 당해본 적 있으세요? 네. 어, 이 사마리아 여인은 사실은 왕따를 당하는 여인과 같은 삶을 살았죠. 사마리아 여인이 정오 열두 시에 물길로 나왔거든요. 그러면 중동에 열두 시는 더울까요? 시원할까요? 굉장히 더워요. 그러니까 아무도 물 뜨러 오지 않는 시간이 점심시간이었던 거예요. 사마리아 여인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타락한 여인이었어요. 남편이 너무 많았어요. 성적으로 문란했던 거죠. 받아들이기 힘든 존재였죠. 그러니까 자기도 사람들을 만나기가 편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장 오지 않는 열두 시에 혼자 물길로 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게 됐던 거죠. 그 왕따를 당했던 그 여인이 누군가 자기에게 얘기를 걸어주니까 굉장히 놀라웠던 거예요. 제가 한 교회 개척교회 목사님 자녀를 영어를 무료로 가르쳐 준 적이 있는데, 경기도 양평에 사는 그 목사님 자녀였는데, 왜 가르치게 됐냐면 이 친구가 몸이 되게 좋아요. 키가 커요. 등치도 있어요. 근데 늘 왕따를 당하니까 아버지가 야, 너 왜 왕따를 이렇게 당하냐? 네가 이렇게 등치가 큰데 너 그런 애 있으면 네가 때려. 왜 맞고만 그래? 그래서 진짜 얘가 누가 또 왕따를 걸어오면서 막 괴롭히니까 한 대 친 거예요. 한 대 쳤는데 그 집이 어떤 집안이냐면 무당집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그 목사님 아버님이 이제 미안하다고 하러 갔는데 가니까 무당집인 거예요. 그 무당집에서 아버님이 무릎을 꿇고 어, 선처를 해달라고 하면서 아, 이건 아니지 그러면서 아들도 왕따로 너무 오랜 생활 했지만 그 왕따를 당하는 아버지도 수치를 당해야 되니까 아, 그래, 우리 그만 학교 다니자. 그래서 그 학교를 그만둔 거예요. 중학교 때. 그래서 공부를 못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영어를 가르쳐 주겠다 그래서 양평에 영어를 가르쳐 주러 제가 갔었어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북미로 유학 가는 것도 제가 도와줘서 외국에 나가서도 공부를 했는데, 그때 왕따를 당하면서 참 어려운 친구를 보면서 참 마음이 짠했는데, 예수님께서도 이 왕따를 당하는 사마리아 여인을 보고 말을 걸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걸어주는 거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사실 대단한 거예요. 여러분도 교회 오는데 아무도 말 안 걸어주죠? 네, 안 걸어주잖아요. 끼리끼리 얘기하지 막 말 걸어주나요? 네, 안 걸어주잖아요. 이게 말 걸어준다는 게 굉장히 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배 전에 한마디라도 좀 걸어주세요. 네. 그리고 예배 끝난 다음에 어, 안녕하세요 한 번이라도 좀 인사를 하세요. 네. 이 말 걸어주는 게 사실 쉬운 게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은 다 아셨어요. 이 사마리아 여인이, 사실은 사마리아 여인이 그냥 여인이 아니라 윤리 도덕적으로도 타락하고 그 사람들도 싫어하는 존재인 걸 아신 거예요. 근데 알면서 얘기를 걸어준 거죠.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굉장히 어려워요. 네, 우리 오늘 찬양 이렇게 두 명이서 찬양 이렇게 싱어로 두 명이 해줬는데 목소리가 너무 이쁜 거예요. 그렇죠? 네, 대답이 없네요, 다들. 네, 난 더 잘할 수 있다. 왜 난 안 시키냐? 뭐 이런 반응인데, 어, 그 사람을 인정해주고 세워주고 같이 하는 거 굉장히 쉬운 건 아니에요. 그죠? 네. 근데 예수님께서 어떠한 여인에게 말 하나 걸어주는 거, 그 자체가 이 여인에게는 굉장히 큰 도전이 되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에게 사실은 물을 달라 그랬잖아요. 물 달라 그랬잖아요. 근데 사실 그 당시 중동에 지금도 물이라는 것은 굉장히 귀한 거죠. 그죠? 세계 물은 칠십 퍼센트가 농업용수라 그래요. 그리고 이십이 퍼센트가 산업용수로 쓰이기에 적합하다 그래요. 그리고 가정용수는 팔 퍼센트밖에 안 된다. 근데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저소득 국가에서는 팔십이 퍼센트의 물을 농업용수로 쓴다는 거예요. 그리고 십 퍼센트만 산업용수로, 그리고 팔 퍼센트가 가정용수인데 고소득 국가에서는 가정용으로 쓰는 퍼센트가 십일 퍼센트가 돼요. 더 높죠. 그리고 삼십 퍼센트만 농업용수를 쓰고 공업용수를 오히려 더 많이 쓴다. 오십구 퍼센트. 그러면 지구의 물은 어떻게 돼 있냐면 물이 구십칠 점 오 퍼센트가 염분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나머지 우리가 물로 소금기가 없는 물은 이 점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 그런데 좀 더 놀라운 건 뭐냐면 이 물이 칠십 퍼센트의 물이 빙하 속에 있어서 실제로 쓰기가 힘들고 삼십 퍼센트는 흙 속 밑에 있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마실 수 있는 물은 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정확히 말하면 영 점 영영칠 퍼센트의 물만 우리가 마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 그러니까 한 삼백 년 정도 전에 우리가 물을 사 먹는다는 건 생각을 못했어요. 그죠? 근데 어느 순간부터 우리나라가 물을 팔기 시작하고 그 물을 사 먹는 지경에 우리가 이르게 되는 거예요. 갈수록 갈수록 물은 훨씬 더 우리가 사 먹어야 되는, 그죠? 그런 존귀한 물이 아마 될 겁니다. 그런데 지금 그래서 세계적으로 물 때문에 육천 명의 사람들이 물 질병으로 사망을 하고 있대요. 안 좋은 물 때문에. 그리고 십일억 명이 물 부족을 겪고 있고요. 이십육억 명이 물 위생 부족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이라는 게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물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중동에서도 이 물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우리에게도 중요하죠. 예, 물이 여름에 없으면 안 되니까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물 좀 사주세요. 물 좀 사주세요. 물 좀 먹여주세요. 예, 그죠? 예. 근데 사실은 이 여인이 감사했던 건 물 자체가 아니라 물을 달라고 한 그 말을 걸어준 예수님께 훨씬 더 감사한 거예요. 아무도 자기에게 이야기를 걸어주지 않는데 물 좀 달라고 하고 자기가 물을 준 것, 그 물 자체가 감사한 게 아니라 누군가 나를 인정해주고 대화해준다라는 자체가 훨씬 더 이 여인에게는 컸던 거예요.
그래서 사마리아 여인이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 구 절 같이 한번 소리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그렇죠. 상종하지 않았대요. 상종하지 않았대요. 근데 그 시대만 상종하지 않았던 게 아니라 이 시대에도 돈이 많은 사람은 돈이 없는 사람을 상종하지 않으려고 해요. 지식이 많은 사람은 지식이 없는 사람에게 상종하지 않으려고 해요. 노래를 잘하는 사람은 노래를 못하는 사람 보면 슬슬 피하게 되죠. 상종하지 않으려고 해요. 사람은 자기가 많이 갖고 있고 누리고 있으면 그렇지 않은 사람과 하지 않으려고 해요. 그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유대인이었지만 사마리아 여인에게 가서 물을 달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그 여인이 충격을 받았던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또 이 여인에게 충격을 받았어요. 어떤 측면에서 충격을 받았냐면, 왜 생수에 대한 것을 내가 누군지 알았다면 영원히 마실 수 있는 물, 그 물을 그 여인에게 주었을 텐데 그 여인이 자신을 알아보지 못한 것에 예수님께서는 좀 아쉬움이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런데 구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떤 분인 줄 알았으면 어, 선물뿐만 아니라 영생을 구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것을 보고 예수님께서 좀 아쉬웠다라는 거예요. 네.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시면서 어떤 마음이실까요? 엉뚱한 것을 구하는 인생, 그게 우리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걸 구해야 되는데 좀 엉뚱한 것을 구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연약함이라는 거죠. 여러분들, 우리가 더울 때 이렇게 여름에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커피를 너무 많이 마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더울 때 커피를 많이 마시면 수분을 다 빠지게 만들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는 갈증이 나면 커피를 더 마시는 거예요. 아이스 커피를 막 마시고 밤에도 그렇고 마시고 그렇게 하는데 별로 좋지 않다라는 거예요. 너무 많이 마시는 것도 때로는 안 좋은데요. 여러분, 선인장 아시죠? 선인장. 선인장은 적당한 물이 필요한데 선인장에게 너무 많은 물을 주면 오히려 선인장이 죽는데요. 음, 여러분, 꽃을 키우면서 선인장을 죽여보신 적 있으세요? 네, 아, 있으시네요. 살인자 동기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저도 선인장을 키웠는데 물을 많이 주니까 죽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물을 내가 잘 줬는데 왜 그런가 했더니 물을 너무 많이 주면 안 돼요. 근데 우리는 너무 무지해서 어, 커피를 적당히 마셔야 되는데 너무 많이 마셔서 탈진, 탈수를 하게 만들고, 또 우리가 많이 취하지 않아야 되는데 뭔가를 많이 취하려고 하니까 우리를 빨리 죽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너무 빨리 가려고 그러면 어, 천국에 빨리 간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너무 분주하게, 너무 바쁘게 일만 계속해서 공부만 계속해서 하는 것이 우리에게 유익할 것 같지만 그게 오히려 우리를 죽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이런 거죠. 밤에 커피를 마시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 밤에 야식 먹는 분들 있죠? 네, 조심해야 됩니다. 몸이 계속 계속 불어서 터질 수도 있어요. 그죠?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밤에 문화 조심해야 돼요. 즐길 수 있는 것들이 있지만 그걸 많이 즐기다 보면 내가 즐기는 게 아니라 나중에는 내가 파괴되는 것이죠. 물은요, 아주 중요해요. 그런데 물에는 두 가지 종류의 물이 있다. 좋은 물도 있고 나쁜 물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선교지에 가면 물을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한국에서처럼 막 내가 그냥 생수를 그 마시다 보면 바로 배탈 납니다. 그래서 만약 살을 좀 빠뜨리고 싶다, 다이어트를 하고 싶다, 그럼 선교지에 가서 선교지에 있는 물을 시원하게 드시면 한 일주일 열흘 동안 계속 설사만 하고 오셔요. 네, 계속 설사만 합니다. 네, 시원하게 계속. 왜 그럴까요? 이 물이 바뀌고 특히 안 좋은 물을 먹으면 사람은 탈이 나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좋은 물과 안 좋은 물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인생을 살 때 이 죄의 물에 빠져서는 안 된다. 처음에는 내가 즐기는 것 같지만, 나에게 편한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이 여인은요, 다섯 남편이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뭐라 그래요? 그 남편도 지금 있는 자도 내 남편이 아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이야기했어요. 예수님께서 물어봤어요. 야, 남편을 좀 데려와봐. 그러니까 이 여인이 자기의 남편이, 지금 있는 남편, 자기의 결혼 생활에 대해서 예수님께 바로 이야기할 수가 없었죠. 예수님께서 야, 그래 맞지. 너 지금 있는 남자도 내 남편 아니지? 어, 너 그런 인생을 살고 있지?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그때 이 여인이 뭐라고 고백했냐면 예수님을 딱 보시고 어, 선지자입니다 라는 고백을 했어요. 선지자라는 고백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꿰뚫어 보고 있다는 거죠. 꿰뚫어 보고 있다는 거죠. 딱 보고 아, 예수님은 세상 사람들하고 다르구나, 이것을 바로 인정을 했습니다. 여러분, 아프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이 사진 한번 보시죠. 네, 개를 지금 아이가 진찰하고 있어요. 어, 가슴이 아파 이렇게 하면서 진찰하고 있죠. 진짜 의사를 만나야 되는데 가짜 의사를 만나면 어떻게 되냐면, 제가 이제 지방에 있을 때 기침을 좀 했어요. 기침. 기침을 좀 해갖고 박찬내과, 이 실명 써도 되나 모르겠는데 사실이니까, 예, 박찬내과라고 있는데, 네, 제가 여러 번 언급했는데 죄송합니다. 네, 그 내과에 갔는데 이분이 전 감기라고 생각하고 갔는데 이분이 오, 기관지염이라는 거예요. 그러더니 약을 먹었는데 안 나요. 다시 가니까 제가 천식이 걸렸대요. 그래서 제가 천식에 걸린 줄 알았어요. 그 다음에 가더니 저보고 폐렴이래요. 그래서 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거기에 이상일 이비인후과라고 그 유명한 이비인후과가 있는데 갔는데 어우, 사람이 엄청 많아요. 네, 엄청 많아요. 근데 가니까 이분이 믿는 분인가 봐요. 근데 제가 목회자라 그러니까 바로 무료로 진료를 해주시더라고요. 무료로. 근데 이분이 한번 이 목에다가 뭘 약을 뿌려주고 그다음에 약을 이런 약을 타시면 됩니다 하고 딱 했는데 그날 밤에 바로 기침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설교 때마다 지방에 있을 때 이상일 이비인후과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설교를 듣고 나중에 한 달인가 두 달인가 자기가 기침만 하면 목사님 그때 설교 때 그 어디 이비인후과라고 얘기했죠? 설교의 내용을 묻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그 죄인들이 이비인후과가 뭐냐. 아, 그 또 제가 뭐 이렇게 배가 아파갖고 스메타 그 한번 먹고 장이 굉장히 빨리 나은 적이 있거든요. 그거 약 뭐냐. 그래서 맨날 스메타 그거 먹으면 장에 독소가 다 해소된다. 그냥 말씀의 독소는 한 번도 이야기하지 않고 그 죄인들이 늘 그 스메타와 그 이상일 이비인후과 이름이 뭐냐 이거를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여러분들은 물어보지 않으시겠죠? 하여튼간 제가 그때 느낀 건 뭐냐면 집 앞에 바로 앞에 있는 내과를 편하게 가려고 정말 집 앞에 있는 데 갔는데 제가 갑자기 감기에서 기관지염에서 천식에서 폐렴 환자로 바뀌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죽을 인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전문가를 찾아가니까 아, 그냥 한번 칙칙 뿌려주고 약을 이걸 쓰시면 됩니다 하고, 네, 더 은혜스럽게 무료로 무료로 아, 치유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상일 이비인후과 갈 때는 제가 목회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예, 아시겠죠? 저희 처남이 있었는데 키가 어, 저랑 좀 비슷했죠. 키가 백구십삼이었어요. 네, 키가 백구십삼. 네, 이렇게 이렇게 네, 가야 되는데 어, 처남이 그 항문에서 피가 내서 병원에 가니까 치질이라 그래서 치질 수술을 했어요. 근데 한두 달 더 피가 나서 어, 장모님이 좀 더 큰 병원에 가봐라. 근데 뭐 병원이 다 똑같지. 그러면서 몇 달을 지난 다음에 나중에는 계속 피가 나니까 뭔가 좀 이상하다 해서 큰 병원을 가니까 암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 암이 온 몸에 퍼졌던 거예요. 그 몇 달 사이에. 그래서 이제 암을 치료하다가 이제 항문을 도려내야 되겠다라고 하는 의사를 만난 거죠. 그때 이제 장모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래도 다른 큰 병원을 한번 가봐라. 다른 큰 병원에서 어떻게 그거를 제거하지 않고도 할 수 있는 수술이 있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한 군데만 물어보고 항문을 다 드러낸 거예요. 그래서 배변 주머니를 찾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걸 안 드러내도 됐던 거예요. 그러나서 선암이 병원에서 계속해서 이제 항암 투병 생활하면서 그 거부의 몸이 계속 몸이 말라서 나중에 뼈만 남게 되고 병상에서 세례를 받고 예수님을 인정하고 소천했거든요. 그때 너무 장모님이랑 저희가 안타까운 건 뭐냐면, 의사를 좀 제대로 된 의사를 빨리 만났으면 좋은데, 다른 병원을 한 번이라도 가서 좀 자기를 점검해 보면 좋은데 그냥 괜찮겠지, 의사는 다 전문가겠지라고 생각을 했던 게 큰 안타까운 일을 맞이하게 됐던 거죠. 예수님을 여인은 만났어요. 이 여인이 수많은 사람을 만나지 않았을까요? 수많은 사람을 만났는데 예수님을 딱 만나고 예수님은 전문가야, 선지자야, 내 인생에 예수님이 나의 삶을 만져주고 있어. 이것을 경험했죠. 그걸 경험한 이 여인이요, 어떻게 되냐면 이 여인이 가장 두려워한 게 뭔지 아세요? 사람 만나는 거죠. 사람 만나는 거. 여러분이 죄인일 때, 여러분이 굉장히 그 낮은 계층에 있을 때, 사람들이 여러분을 막 무시할 때 사람 만나고 싶지 않아요. 사람 기피하고 싶죠? 피하고 싶죠? 그런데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난 뒤에 어떻게 되냐면 마을로 들어가요. 마을로. 가장 자기를 핍박하고 조롱했던 사람들이 있는 곳에 가서 거기서 자기가 막 메시아를 만났다, 선지자를 만났다, 자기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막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삶이 완전히 바뀌어버린 거죠. 누구를 만나는가 너무 중요하죠. 그리고 여기서 여인이 바뀌어요. 더 이상 이 남자 저 남자를 찾지 않는, 더 이상 갈증을 느끼지 않는 거죠. 인생에 예수님을 만나니까 세상에 어떤 거에 대한 갈증을 느끼지를 않게 됐던 거예요. 우리가 중독에 빠지고 우울에 빠지고 상처에 빠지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예수님을 안 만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님 안 만나면 우리 계속 갈증을 느낍니다. 그래서 게임을 해야 되고 계속해서 내가 도박을 해야 되고 계속해서 내가 세상이 원하는, 세상이 주는 쾌락을 쫓아서 계속 끌려가는 거예요. 계속 끌려가는 거예요. 네. 왜 그럴까요? 예수님 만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오늘 여러분 예배 너무나 잘 나오셨어요. 한 번의 예배지만 여러분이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을 영접하면, 또 예수님 앞에 내가 예배드리는 삶을 살겠습니다. 세상을 쫓아가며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만나서 전문가, 영적인 모든 영원한 생명을 줄 수 있는 예수님, 그 선지자, 그 전문가를 제가 만나서 인생을 살겠습니다 라고 하면 여러분의 삶이 바뀔 거예요. 사람들이 많은데 예전에 사람들이 두려운데 이제 사람이 두렵지 않은 거예요. 사람의 평가가 두렵지 않은 거예요. 내 상처 때문에 죽지 않는 거예요. 우울해서 죽지 않는 거예요. 수많은 젊은이들이 우울해서 죽습니다, 여러분. 수많은 젊은이들이 상처 때문에 죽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중독 때문에 죽어가요. 서서히 죽어가요. 왜요? 예수님을 만나지 않으니까. 전문가를 만나지 않으니까 잘못 진단을 받고 잘못 치료를 받고 죽어간다는 거예요. 오늘 결단 기도를 하지 않을 텐데요. 우리 눈을 감고 우리 가슴에 한번 한 손을 얹고 저를 따라서 기도하겠습니다. 저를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저는 부족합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받아 주시옵소서. 저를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병든 자입니다. 주님이 필요합니다. 저를 받아 주시옵소서. 영원한 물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옥이 아니라 천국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에 축도하고 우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제 교통으로 영적인 잠을 깨우시는 역사가 오늘 한 번의 예배이지만 이 예배를 드리면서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주님이 필요한 인생입니다. 영적인 전문가인 주님을 만나길 원합니다. 결단한 모든 자 위에, 선교지의 선교사님, 교회와 그 사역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